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두려워
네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이 민족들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를 쫓아낼 수 있으리요 하리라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팔을 기억하라.
말라. 지켜주시네. 겁내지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왕벌을 그들 중에 보내어 그들의 남은 자와 너를 피하여 숨은 자를 멸하시리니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지칠지라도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 아멘.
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어, 여러분, 우리 신명기 칠 장에서 한 가지 키워드가 있어요. 바로 두려움이라는 것입니다. 어, 두려움이라는 감정에 대해서 성경은 이것이 나쁘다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그 두려움이 어디를 향해 있느냐를 놓고 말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두려움이라는 감정을 부정하지 말라는 거고요. 두, 두려움의 대상이 누구인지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바로 어제 말씀에 이어서 앞으로 있는 가나안 땅에서의 일들 가운데에 두려움이라는 감정이 이들에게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두려움은 가나안 땅의 당도에서 생기는 게 아니라 사실 원래 있었던 거잖아요. 다만 대상이 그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혹은 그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두려움이라는 감정이 생겼을 때는 바로 언제를 기억하라고요? 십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바로와 애굽에게 행했던 것을 기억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동시에 기억하라고 했어요. 한마디로 하나님은 두려움을 피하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애굽에서 행했던 것을 잘 기억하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두려움을 피하라, 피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두려움과 관련된 연관된 키워드들이 성경에 좀 있는데요. 이것을 통해 우리는 두려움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두려움은 의심하고 연결이 돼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어느 날 한 배에 탔어요. 그런데 하필이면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됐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주무셨고요. 제자들은 난리가 났어요. 두려웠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작으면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작아지면 뭐가 생길까요? 의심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타나면서 하셨던 말씀도 동일했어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평안하라. 그리고 나서 도마에게 여러분 가시잖아요. 도마는 어떤 상태였어요? 의심이 가득 찼어요. 한마디로 믿음이 작아지면요, 의심하게 되고요. 의심이 있으면 여러분, 우리는 두려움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의심이라고 하는 상태는요, 모호한 상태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 두려움이 커지냐면 내가 통제가 가능하지 않고 내가 예측이 안 되고 모호한 상태일 때 우리는 두려움이 커집니다. 그래서 우리 어렸을 때 귀신이 무서운 거예요. 모호하잖아요. 그런 상태에 압도되는 거예요. 성경은 그 두려움을 이기는 법은 믿음이라고 확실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확신이거든요. 내가 모호한 상태일수록 확실한 무언가를 붙잡는 사람은 오히려 그 두려움을 뛰어넘어요. 번지점프가 그런 거거든요. 그냥 뛰어내리면 무섭죠. 그런데 안전장치를 잘 장착하고 뛰어내리고 강사가 잘 코칭해주면 오히려 그 두려움이 굉장한 스릴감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죠. 예전에 제가 진혁이 가정을 심방할 때 일이 잊혀지지 않아요. 우리 진혁이 가정, 어, 제가 심방할 때가 이천십팔 년이었는데요. 정확히 본문이었거든요. 어, 진혁이 아버지가 우리 이정주 성도님이신데 그분께서 진혁이가 두려움이 너무 많은데 이 두려움을 이기게 하기 위해서 특별한 훈련을 하셨다고 했어요. 그게 여러분 뭐였냐면 이 미터 높이에서 이 아이를 뛰어내리게 한 거예요.
그럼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죠? 저도 그랬거든요. 그런데 그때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이거 가능합니다. 왠지 아세요? 제가 바로 그 밑에서 진혁이를 받아줬기 때문이에요. 평상시에 늘 아빠랑 놀았고 또 아빠가 받아줬던 진혁이는 그 높이가 이 미터나 됐는데도 불구하고 뛰어내려도 아빠는 날 받아줄 거야 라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훈련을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믿음은요, 아빠와의 확실한 사랑의 관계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갑자기 아빠가 아무 일상에서 한 번도 받아주지 않았는데 그 이 미터 높이에 갑자기 올려다 놓고 뛰어내려 하면 믿음이 생길까요? 그렇지 않죠. 여러분, 그러므로 이 두려움과 믿음, 의심과 관련된 또 하나의 키워드는요, 사랑이에요. 사랑이 있어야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 믿음이 있어야 의심하지 않게 되고요. 그리고 비로소 그 상태에서 우리는 두려움에 맞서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빠는, 이정수 성도님은 진혁이를 이 미터 높이에서 뛰어내려도 받아줄 만큼 강하셨어요. 믿음이라는 건요, 불변의 존재, 즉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을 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조금만 상황이 변하면요, 두렵고 아프고 흔들리고 맹세했던 것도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우리의 연약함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상황을 믿어서도 안 되고 자기 자신의 약속을 믿어서도 안 되고 타인의 감정을 신뢰해도 안 돼요. 오직 스스로 존재하시는 하나님만 믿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두려움이라는 것은요, 내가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 혹은 내가 얽매여 있는 것들, 트라우마에 있는 것들, 이 두 가지 경우에 생겨요. 그런데 역설적으로 이 두려움을 이기려면 맞서야 해요. 피하면 안 돼요. 이것을 극복해야지만 두려움이 우리에게 오히려 플러스 요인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연구를 해본 결과에 두려움이나 설레임 같은 감정이요, 신체적으로는 동일한 반응이 나타나요. 한마디로 우리는 두려운 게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두려운 게 문제가 아니라 그 상황에 얽매여서 아무것도 못하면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두렵다고 말하는 것들을 구체적으로 그려보면 두려워할 게 아니라는 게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감정이라는 세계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에서 이런 내용을 다루어요. 여러 가지 감정을 다루는데 그 중에 두려움에 테러를 비교하고 있어요. 여러분, 테러가 우리 늘 두렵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테러로 인해서 삼만 사천 명가량이 우리 지구상에서 사망하는데 같은 기간 심혈관 질환 사망자는 천칠백구십만 명이다. 그래서 테러보다 위험한 것은 사실 우리 일상에서 먹는 햄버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우리가 햄버거 안 두려워하는가요? 통제가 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기 때문이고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에게 더 건강이 안 좋음에도 우리는 이것을 컨트롤하고 먹고 살아가죠. 따라서 두려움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요. 두려움을 알면서 내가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책에서 권하는 게 두려울 때 두려워하는 것을 구체화하라고 했습니다. 왜요? 따져보면 별게 아니거든요. 그것을 깨닫고 행동해야 돼요. 우리는요, 자꾸 두려운 상황이 오면 계속 분석하고 앉아서 뭔가 생각만 해요. 근데 여러분, 그러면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두려움을 이길 수 없어요. 비슷한 연구들이 많은데요. 어, 위스콘신 대학에서 연구했던 결과에 약 삼만 명가량의 남녀가 스트레스를 많이 경험했는가, 그리고 이 조사를 했는데요. 많이 받았다고 말한 사람은 조기 사망 위험이 사십삼 퍼센트 정도 높았대요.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아프게 한 건 맞습니다. 그런데 이 연관성은요, 스트레스를 많이 경험했다고 그리고 이것이 나의 건강에 악영향을 줄 것이라고 믿는 사람에게만 해당이 됐어요. 반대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지만 뭐 그것이 내 결과에 뭐 영향은 없을 거라고 믿었던 사람은 실제로 평균 수명과 스트레스가 없이 살았던 사람들의 평균 수명과 똑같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결, 결과는요, 똑같은 건데요. 내가 아, 이거 너무 스트레스야 하면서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은 사망률이 급격히 높았던 반면에 아, 스트레스 받아. 근데 뭐 이건 뭐 괜찮아 라고 하는 사람은 본질적으로 수명이 똑같았다는 거예요. 스트레스 없는 사람과. 한마디로 무언가 주변 상황 때문에 내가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것이 진짜 두려워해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에게 어떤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 두려움은 하나님을 향해서 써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을 잘 보세요. 이십일 절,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맞이하는 두려움은 잘 생각해 보세요. 별거 아니에요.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 대상들이기 때문에 주어진 거예요. 때로는 번지점프 같고 누군가는 비둘기가 무섭고 누군가는 그냥 지나갈 때 누가 날 따라오는 거 아니야? 이게 무서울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극복해야 되는 대상들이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가 올 한 해 동안 어떠한 두려움이 있는지는 각자 각자 다 다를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때 하나님을 두려워하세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시고 비로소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 십구 절에 나온 것처럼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 팔을 기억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두려움을 하나님을 향할 때 비로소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크신 능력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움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믿음으로 이기는 겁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십시오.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을 더 가깝게 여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훈련시키셔서 이 세상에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고 행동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참 두려운 게 많은데요. 그 두려움에 사로잡혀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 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이 세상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더 깊게 신뢰하고 사랑함으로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루하루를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나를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배에서 나아가리라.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주님 보고 계시기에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리라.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주님 나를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배에서 나아가리라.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주님 보고 계시기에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리라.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